예, 소백자연입니다. 2월 2일 화요일 아침 2부 영상입니다. 백호를 이래 풀어놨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순돌이님이 안에서 조용하던데 오늘 또 막 끄네. 순돌아 기다려. <clears throat> 예, 장갑을 끼고 나왔어요. 타니, <clears throat> come on, 이리 와. 타니, 이리 와. 옳지, 옳지, 옳지. 아이, 간식을 이럴 땐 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어이구, 타니 주둥이 아프겠네. 부딪혔어요, 도망가다가. 저봐, 타니만 가면 난리가 나. <clears throat> 야, 야, 뭐 하는 거야? 참, 새끼. 순놈은 순놈을 위하고 암놈은 암놈을 위하여요. 백호놈은 타니를 못 잡아서 안달이고, 똑순이는 타니를 못 잡아서 안달이고. 예. <clears throat> 역시 같은 극길이든 안 붙어요. 자석도 그렇죠. 자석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안 붙고 플러스 플러스 안 붙고, 예, 플러스 마이너스 이래 붙죠. 이 동물 이 녀석들도 그런 좀 그런 게 있네요. 똑순아, 알았어. 너는 좀 이따가 다른 녀석들 밥 줄 때 계속 풀어놓잖아, 너는. <clears throat> 어우, 바람이 막 붑니다. 막 좌우로 막 불어요, 막 불어요. 어이구.
<clears throat> 탄웅이가 나오질 못하네. 탄웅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괜찮아, 이리 나와봐. 백호 이 새끼 또 어떻게 해놨길래. 탄웅아, 이리 와. 탄이야, 탄웅이 오라래. 괜찮다래. 탄웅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백호 저 새끼 하도 혼내서 그래. 백호야, 너 탄웅이 왜 이렇게 혼내? 어? 백호, 이리 와봐. 이리 와봐. 탄웅이 혼내지 마라. 어? 탄웅아, 이리 나와. 이리 와. 나오질 않네. <clears throat> 백호 눈치만 살살 봐요, 지금 차 안에, 차 밑에서. 탄웅아, 이리 와. 이럴 때 백호 새끼를 공격이 들어온단 말이야. 야, 이랬다 너 핸드폰 못 줘버렸지. 저거 했잖아, 이놈아. 아유, 그때는 생각도 못했어요. 이렇게 앉아갖고 이놈 막 부르는데 저놈 새끼가 와갖고 그냥 휴대폰을 탁 쳐갖고 <clears throat> 이제 슬슬 나오네. 탄이야! 이런 식으로 갑자기 온다니까, 이놈이 이거. 백호. 야, 앞 좀 보고 다녀, 이놈아. <clears throat> 백호 이 새끼 또 저걸 안 했어. 탄웅이 또 들어갔네. 백호야! 너 그러지 마. 탄웅이 왜 이래 혼내? 어? 하지 마라. 백호. 탄웅 그러지 마. 탄웅아, 이리 나와. 탄이야, 탄웅이 오라 그래, 빨리. 백호놈 때문에 나오질 못해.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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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너 때문에 지금 탄웅이 안 오잖아, 이놈아. 어? 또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 빨리 얘기해. 안 그럴 거지? 그러지 마라. <clears throat> 탄웅이 저 안에 쏙 들어갔어요, 지금.
아, 안 되겠다. 백호 요놈을 들어가게 하고. 백호야, 너 이리 와봐. 백호야, 백호야, 들어가, 이제. 들어가. 옳지. 아, 이제 요놈들이 조금씩 이제 말을 잘 듣네요. 요즘은 똑순이도 그렇고. 네, 그렇습니다. 타룽아, 이리 와, 이제 들어갔어. 이리 와. <laughs> 이리 와. 저거라네, 쟤 좀. 타룽아, 이리 와봐. 타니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타룽아, 이리 와, 괜찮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백호 들어갔어. 이리 와. <laughs> 저놈 아직도 나오질 않아요. 응? <clears throat> 타룽아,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나와, 일로 와. 백호가 안 보이니까 나오네, 이제. 이리 와, 타니야. 저리 똑순이가 맨날 혼나면서 저리 저런다니까. 똑순아. 아이고, 씨. 이리 와. 타니. 빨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러지 마, 그러지 마. 타룽아, 이리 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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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똑순아, 왜 그래? 하지 마. <clears throat> 똑순아, 그러지 마. 왜 그래? 야, 타니야, 너 저쪽 가. 안 되겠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저 새끼 저러면서 자꾸 들어가네. 저런데도 자꾸 저 가는 이유가 뭘까? 타니야, 그거 왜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빨리 와. 타룽아, 이리 와. 아유, 우리 타니 너희 되겠다. 안 되겠다. 예. <clears throat> 2월 2일 화요일 아침 2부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좀 쌀쌀한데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